안녕하세요, 겜생 여러분, 겜생돋보기입니다. 우! 미래편 삼 장 달을 깨고 각무를 만들어 봅시다. 나오는 적은 다음과 같은데 십 분 이내로 깨지 못하면 알파카가 나옵니다. 알파카의 사거리가 오백오십이라서 음, 초반에 클리어하기가 굉장히 어려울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십 분 이내에 클리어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. 쉽게 깨기 위한 필수 조건으로는 미래편 일, 이, 삼 장의 블루와 레드 크리스탈은 꼭 올금으로 모아갑시다. 자, 그럼 본격적인 싸움은 고방은 사에서 오 고방, 사이킥과 사거리 딜러, 발키리와 무트를 가져가 주시면 됩니다. 추천 딜러로는 퍼펙트, 이거 있으면은 드래곤이나 불끈이 대신에 꼭 넣어가세요. 초반에 에일리언들을 다 잡고 나면 유닛들을 보내지 마시고 이렇게 기다려주세요. 여기서 핵심 캐릭터는 사이킥입니다. 이거 하나만 있으면 뭐 거의 공략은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. 대신에 사이킥이 단일 공격이라서 쫄병들을 빠르게 제거하지 않는다면 폭무를 느리게 걸 수 없기 때문에 이것만 조심해 주셔야 합니다. 오늘의 보스 복주한 무트! 스펙은 다음과 같고 폭무를 성 가까이에서 잡아주세요. 유닛을 그냥 다 뽑아서 싸우시면 아주 쉽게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네요. 적들 출격 제한이 아홉 마리이기 때문에 여기 요것들이 잡히지 않는 이상 다음 적들이 안 나와요. 요런 식으로 말이죠. 그리고 쫄병들이 이렇게 보스와 같이 뭉쳐있게 되면 사이킥에 느리게 하기가 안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이 점만 주의해주세요. 발키리 삼진 가져오면 좋은 점이 삼십오 퍼센트 확률로 요렇게 정지도 걸어주는데 발키리도 쓰기 나름인 것 같아요. 뭐, 뭐 다른 거 <laughs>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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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있을까요? <laughs> 공략은 이걸로 끝! 사이킥에 느리게 하기만 잘 걸어주면 되고 범위 딜러들이 많다면 이 영상보다 더 쉽고 안정적으로 잡을 수 있으니 퍼펙트와 같은 유닛이 있으신 분들은 적극 활용하세요. 나머지는 이대로 유닛을 뽑아주시면 폭무를 잡게 되고 성으로 끝! 미래편 삼 장을 깨고 나면 양콤보 몇 개가 추가되고 각무로도 진화할 수 있고 본능이 해방됩니다. 그냥 무트 이십 렙만 되면 진화 버튼 눌러서 각무로 진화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개인적으로 웬만한 울슈레보다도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요. 아무튼 사이킥 가져가서 쉽게 깨시길 바랍니다. 그럼 마지막은 페나뚜 코너. 오늘은 황제르 펭귄티비님 구 레전드 스테이지에서 얻을 수 있는 이엑스 캐릭터들이다. <laughs> 그것도 삼진이네요. 여기서 가운데 있는 꼬맹이 야옹마는 저는 왠지 모르겠지만 이것만 삼진을 안 했는데 다시 한번 잘 써봐야겠어요. 참고로 양미는 삼진하면 색이 들어가서 매우 만족하며 가끔 쓰고 있답니다. 뚜둥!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. 우!